오늘은 운정 신도시 산내마을에 위치한 아구찜 맛집 아구랑을 소개합니다. 회사 커뮤니티를 통해 알게 된 곳이에요. 영업시간은 토요일 오전 11시 30분부터 새벽 1시, 그 외 오후 3시부터 새벽 1시이며 매주 일요일 정기휴무입니다. 4인용 테이블 4개가 세팅되어 있어요. 총 4단계로 맵기 조절 가능하며 찜과 탕에 날치알 볶음밥까지 즐길 수 있는 세트 구성도 있어 아주 좋습니다. 정갈하고 맛 좋은 밑반찬이 세팅되는데 그날그날 반찬이 다르니 참고하세요. 아구찜 소자 2단계를 순살로 주문하고 알과 고니를 추가했습니다. 순살 아구에 알과 고니, 아삭한 콩나물과 향긋한 미나리, 맨 위에는 내장이 올라가 있어요. 여느 아구찜 가게 대비 양념이 묽은 편인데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무엇보다 텁텁하지 않아 너무 맛있습니다. 질겅질겅한 식감의 내장은 호불호가 있을 듯해요. 한입 가득 채워지는 통통한 아구 순살은 미나리와 콩나물 조합으로 즐깁니다. 바다향을 느낄 수 있는 오만둥이에 큼직하고 부드러운 고니와 알은 먹는 맛이 있어요. A세트로 주문한 대구 볼탕 지리입니다. 뚝배기에 나오는데 무, 콩나물, 대파와 미나리가 들어있어 칼칼하고 시원한 국물이 매력적이에요. 집게와 가위로 잘라 덜어 먹습니다. 살코기는 간장을 찍어 먹어요. 마지막으로 날치알 볶음밥입니다. 드신 아구찜 양념으로 주방에서 볶아 나오는데 김가루, 날치알, 참깨가 듬뿍 들어있어 고소한 풍미가 일품이에요. 완벽한 조합의 구성으로 든든하게 즐기는 아구찜, 지리탕, 볶음밥 맛집 아구랑을 적극 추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